정말 오랫동안 기다렸거든요. <laughs> 15분이라는 시간을 위해서 기다렸는데 제가 준비하는 데 걸린 시간은 한 보름이 걸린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께 도움이 돼야 할 것 같은데 걱정하면서 앞에 섰습니다. 아마 이번 제가 진행할 주제는 고객 만족을 위한 감성 서비스 마인드라는 주제를 가지고 앞에 섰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상시 많은 분들을 교육을 통해서 만났는데 평범한 교수나 강사는 강의를 하면서 대부분 짓거리다가 교육을 끝냈던 것 같아요, 과거에. 하지만 오늘 오신 분들은 너무 특별한 분들이라서 제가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마이클 샌델 교수가 왔었죠. 능력이 뛰어난 교수는 교육 참가자들이 잘할 수밖에 없도록 가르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났던 훌륭한 그런 위대한 교수들, 이런 분들은 교육생들의 가슴에 정말 열정의 불을 지펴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대단한 사람은 못 됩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HR 담당자로서 남다른 열정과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감성 마인드, 이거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앞에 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교육을 마치는 순간 나름대로 뭔가 좀 감성적 에너지를 좀 가슴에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판단으로는. 특히 그 한약을 먹을 때 삼박자가 맞아야 약효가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 삼박자의 그 의미가 뭐냐면요. 한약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약재를 선택하느냐. 우리 산과 들에서 난 약재를 선택했을 때 가장 효험이 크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신토불이란 말이 있듯이. 거기에 못지않게 약을 대는 사람의 그 처방, 그리고 대는 사람의 정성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 판단으로는 가장 중요한 것은요, 약을 복용하는 사람들의 그 마음가짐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은 이 좋은 약재라는 것은 이 좋은 프로그램을 뜻합니다. 그리고 정확한 처방은 강사의 열정과 준비, 그리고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 그리고 한약 복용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피교육생의 수강 태도. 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은 뭔가 남다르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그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딱 집약시켜 보면요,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좋은 프로그램과 그리고 강사의 열정, 그리고 피교육생의 수강 태도가 이게 삼위일체가 됐을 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성과 있는 교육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앞에 제가 과거에 이 그림을 그렸었는데요. 콩나물 시루라고 생각하면서 그렸습니다. 자, 이 콩나물 시루에 담겨있는 콩나물을 바라다 보면서 여러분께서 하나를 한번 선택해 보죠. 이 콩나물을 여러분 자신이라고 잠깐 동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과 함께 저 콩나물 시루 안에 들어가 있는데 누가 물을 주기 시작해요.
듬뿍듬뿍 주는데 갑자기 혹자가 밖에 있다가 들어오면서 얘기합니다. 뭐하러 쓸데없이 물을 줄까? 물은 계속해서 빠져나가는데? 예, 맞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물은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물 주는 작업을 중지했을 때는 저 콩나물이 어떻게 될까요? 예, 죽죠. 예, 말라 비틀어져 버릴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생명력 자체를 잃어버린다는 뜻입니다. 제가 이렇게 극단적인 표현을 하지 않더라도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만약에 여기서 10m 정도 물을 투입을 시켜봅니다. 밑에서 물이 새고 있죠? 예, 얼른 셋다를 갖다 대고 기다려봅니다. 아무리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물은 한 8리터밖에 나오질 않아요. 그럼 나머지 2리터 물은 어디로 갔는지, 이 하늘로 솟았는지 땅으로 꺼졌는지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짐작하고 있었겠지만 이 상당량의 물이 빠져나갔다 할지라도 남아있는 물이 있었겠죠. 그 물이 콩나물이 쑥쑥 자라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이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아마 부정하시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번 HR 특강을 통해서 우리 HR 담당자들에게 이 콩나물에 물을 주는 심정으로 제가 만약 10가지를 말씀드리면 10가지 가운데 8가지는 잊혀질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2가지는 분명히 가슴에 남아있을 거예요. 그 남아있는 게 최소한 이 자리에 참석하기 전보다는 생각 자체는 바뀐다는 거죠. 마음이라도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1세기는 흔히 우리가 3C 시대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삼성그룹의 이건희 회장님이 과거에 그런 얘기 했었습니다. 마누라하고 자식 빼고 다 바꾸라고. 저는 우스갯소리처럼 얘기했었죠. 마누라하고 자식은 바꾸면 왜 안 되느냐고. 그런데 최근 들어서 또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혁신적으로 변화하라고. 바로 며칠 전에 신문에 보니까 이건희 회장님이 또 강조를 했었습니다. 왜 그렇게 변화를 강조할까요? 결정적 이유는 무한 경쟁 상황에 빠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예로서 저는 백화점에 근무하고 있거든요. 자, 백화점의 경쟁사가 참 많습니다. 자, 우리 주변 경쟁사와의 승부에서 이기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고객 중심으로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 상황을 항상 이해하면서 우리가 업무에 접근을 해야 된다. 이 얘기를 먼저 여러분께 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옛날에 이 할아버지는 분명히 훌륭한 기술자였습니다. 사진 기술자였죠. 그렇죠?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많은 분들이 카메라를 소지하고 다녀요. 왜냐? 그동안 1인 1가구에 솔직히 말씀드려서 카메라가 있는 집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었거든요. 우리 학교 다닐 때 뭐 가정생활조사서 같은 데를 쓸 때 보면은 뭐 라디오 있는 집 이렇게 표시하고 했던 기억이 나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 할아버지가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자, 어느 날 보니까 휴대폰을 가지고 촬영을 하기 시작해요. 이 할아버지는 떨떠름한 표정을 보기 시작합니다. 뭐 저런 걸 들고 다니까. 근데 아무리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저 할아버지의 이렇게 뭐죠? 사진을 찍자고 이렇게 제의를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걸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저 할아버지는 저 보따리를 싸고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변화를 강조하는 결정적 이유죠. 자, 여러분. 얼마 전에 신문에 이 자료가 나왔더군요. 131년 전통을 간직했던 필름 왕국 코닥이 몰락했다. 자, 코닥이 몰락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필름 시대의 종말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코닥의 주가가 무려 10분의 1로 추락하는, 더 쉽게 표현하도 1달러도 안 되는 그런 치욕적인 상황을 경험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그랬냐면 이 디지털 카메라가 등장하면서부터 발생된 부분이라 그러는데 여러분 그 사실 아십니까? 세계 최초로 디지털 카메라를 발견한 그 기업은 다른 데가 아니라 바로 코닥사였습니다. 이 스티븐 세슨이라는 사람이 발명을 했는데 이 특허 기술을 온전하게 유지하는 것도 어려웠겠지만은 이걸 계승하고 발전시키고 진화하기 위한 노력이 부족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단지 그 필름의 그 존재만 우리가 계속 매달린 결과 이 세상이 변화하는 흐름 자체를 이해를 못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게 어딜까요? 예, 승가대학에서 반야심경을 읽고 있는 많은 학생들입니다. 그런데 요즘 수업 풍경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예, 아이패드를 가지고 수업을 하고 있네요. 반야심경을 읽고 이게 바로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매일 가지고 다니는 이 포트폴리오 가방입니다. 많은 이 주머니가 달려있죠. 이곳에서는요, 온갖 잡동사니 같은 게 다 들어있습니다. 저런 거 들어있죠. 하다못해 스탠드까지 들어있고 카메라, 자, 리모컨 이런 종류를 많이 가지고 다닙니다. 그러다 운전하고 가다가 주행 중에 중요한 사진을 찍을 모습을 보이면 저는 카메라를 꺼내서 한 손으로 찍습니다. 아, 위험해가지고 이게 하나로 통합된 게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2003년도였을 겁니다. 제가 인재개발원장 보직을 처음 받았을 때였는데 제가 교육하면서 이 사진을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머지않은 미래에 바로 저런 캠코더, 게임기, 휴대폰, 서라운드 음향 시스템, TV, 디지털 카메라, 노트북, 내비게이션, MP3가 하나로 통합된 이런 기계가 나타나면 얼마나 좋겠는가 했더니만 저 선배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무슨 공상과학소설 같은 이야기를 하느냐. 자, 그로부터 정확히 9년 지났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지금 주머니 속에는요, 지금 저 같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혁신적인 변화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데 이 적자 생존의 법칙, 제가 다윈의 진화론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 치열한 경쟁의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요, 먼저 변화에 잘 적응하면 살아남지만 그렇지 못하면 죽는다는, 즉 이 의미를 우리가 깨우쳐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HR 담당자로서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은 뭐니 뭐니 해도 혁신적인 변화를 강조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덧붙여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이 생존하는 방법은요, 차별화돼야 돼요. 차별화시키는 결정적인 가장 좋은 방법은 이 only one이라는 존재. 제가 이 안에 있더니만요, 이 벽에 이렇게 써 있더군요. 미친 존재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입니다. 이 미친 존재감을 느낄 수 있는 그걸 느껴야 돼요. 누가? CEO를 비롯해서 조직 구성원들이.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기독교 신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했다면서요. 이 복잡해진 세상을 구조조정할 테니까, 요즘 말로 구조조정이죠. 즉 5일 밤낮을 가리지 않고 비를 퍼부을 테니까 5일 후에 새로운 유토피아를 건설해라. 그래서 모든 생명체를 한 쌍씩 한 쌍씩 태웁니다. 그리고 이 빈자리가 남아있다면 혹시 우리 HR 담당자가 이 자리에 탄다면은 과연 누가 타겠는가? 그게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미친 존재감, 즉 only one이라는 존재감이 탈 수 있다는 것. 이걸 꼭 우리가 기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는 항상 신입사원 시절에 이런 걸 썼었습니다. 동직사 이직생이라. 남과 똑같으면 죽고 달라야 산다. 이게 제가 27년 동안 회사에 근무하면서 마음속에 간직했던 용어이기 때문에 HR 관련된 업무를 오래 했던 사람의 입장에서 후배가 많은 것 같은데 그분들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 누구죠? 알빈 토플러 박사, 미래사회학자죠.
대학 1학년 때 제3의 물결이라는 책이 나왔었습니다. 이분 책을 읽으면서 상당히 충격을 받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분이 20세기에서 21세기로 접어들 무렵에 한국을 방문했을 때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21세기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21세기는 지식 못지않게 감성이 중시되는 사회가 될 것이다. 이런 걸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자, 21세기 접어들자마자 우리 보고 얘기했던 게 뭡니까? 자, 디지털 시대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디지털 시대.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 한때 광고에 뭐 디지털 디지털 하면서 그렇게 나온 적이 있었잖아요. 자, 그런데 이게 좀 차가워요. 디지털이라는 느낌이. 그래서 여기다가 뭔가 플러스적 알파 요소가 나타나기 시작했죠. 이게 바로 감성이라는 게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이 사람의 가슴을 헤집고 들어가는 게 감성인데 이게 왜 대세가 됐을까? 자, 한 예를 들겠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80%의 사람은 감성적인 이유로 상품을 구입하고 나머지 20%의 사람은 이성적 판단으로 상품을 구입한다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21세기 트렌드가 아까 유영만 교수님께도 그런 얘기 했었는데 트렌드를 믿지 말라 하지만 변화하는 트렌드를 이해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서비스, 마케팅, 인사관리라는 얘기를 했던 걸 제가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만 최근 와서 이걸 어떻게 쓰고 있는가? 이 서비스라는 용어는요, 감성 서비스. 그리고 마케팅은 감성 마케팅, 인사관리는 감성 경영이라는 용어를 쓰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 용어를 집결해서 여러분께 한 가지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지금 오늘 주제인 이 감성 서비스라는 테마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감성 서비스와 이성 서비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여러분, 이 두 용어 가운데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자, 이성 서비스라는 것은 머리를 공략하는 아주 소극적인 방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감성 서비스는 가슴을 공략하는 아주 적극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즘 트렌드가 이 이성 서비스에서 감성 서비스로 점점 그 비중이 커지고 있다는 걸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두뇌를 보게 되면요, 우린 좌뇌와 우뇌로 나눠져 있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 좌뇌는 우리 이성적 판단의 근거죠. 그래서 논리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을 키워주는데 도움이 되는 뇌. 하지만 우뇌는 좋고 싫음을 느끼는 감정이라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좋고 싫음을 판단하는 경향이 무지하게 강한데 그 점은 바로 우뇌가 작용한 결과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고객의 구매 심리에서도 감성적으로 발생하지만 점차 이성적 판단에 의해서 조절되는 프로세스를 보인다는 거죠. 하지만 약 8대2 정도로 어떤 분은 또 9대2라고까지 얘기합니다만 그 비율로 감성 힘이 압도적으로 강하기 때문에 구매를 결정하는 힘은 결정적으로 감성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고객을 대하는 단계에서도 이 감성 서비스가 주목받게 됐다. 이 얘기를 여러분께 드리고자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께 강조하는데 이 최고의 서비스가 뭘까? 이것은 정교한 테크닉이나 매뉴얼에 의한 현란한 연출이 아니라는 거죠. 이 고객을 사랑하는 마음인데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 메가넥스트 때 김성훈 사장님이 항상 그 진정성을 강조하잖아요. 진정. 자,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감성 서비스가 여러분께 강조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 됐다. 자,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 이 HRON 주사를, 이 감성 마인드를 여러분께 심어주기 위해서 이 심장 박동 소리가 들리죠? 아마 이 주사를 맞고 나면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중요한 거는 여러분 방법 전에 이론은 누구나 얘기할 수 있지만 이 how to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그 how to에 대한 그 사례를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중요한 거는 고객 만족이라는 것은 가슴으로 느껴야 돼요. 경험상 가슴으로. 여러분, 감성 서비스 교육은 스토리텔링 기법을 사용하란 말이 있거든요. 우리가 어린 시절에 할머니가 아랫목에 앉아가지고 화롯불에 고구마를 갖다 놓고 무릎 위에 앉혀놓고 옛날 이야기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옛날 이야기는요, 뭐 햇님과 달님 이야기라든지 그리고 흥부와 놀부 이야기, 그리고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할머니 귀, 뭐죠? 할머니에게 귀를 쫑긋 세워가지고 들었던 그 기억이 지금도 가슴에 남아있거든요. 밤이 새도록. 자, 그런데 오늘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요, 이 감성 서비스를 강조하는 결정적 이유가 이 스토리텔링을 왜 해야 되는가? 가장 오래된 지식 전달 교육 방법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더군다나 논리가 아니라 이야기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스토리는 슬로건보다도 훨씬 강한 의사 전달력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스토리텔링은 이성을 무력화시키면서 우리 감성을 일깨워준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세월이 흘러도 스토리는 오래도록 기억에 남게 되고 감성적인 스토리는 서비스 종사자들에게 행동을 유발시키는, 즉 촉진시키는 그런 사례를 저는 많이 지켜보았습니다. 이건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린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감성 서비스 마인드에 대해서 가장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여러분께 접근할 수 있는 한 가지 사례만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친절을 원하고 서비스를 원할 때 가장 친절한 나라 하게 되면요, 우리는 미안하지만 이웃 나라인 일본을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일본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일본 사람이 생각하는 가장 친절한 곳, 가장 서비스가 뛰어난 곳은 어디인가? 저는 백화점에 근무하다 보니까 미쓰코시 백화점인가요? 다카시마 백화점인가 했더니만은 그분들이 답하기를 제일 많은 숫자로 손에 꼽았던 데는 어디냐면 일본엔 도쿄 디즈니랜드 있죠. 예, 그곳을 꼽았습니다. 물론 저도 여러 차례 그곳을 갔었습니다만은 왜 그 기업을 꼽았는지를 여러분께 잠깐 말씀드릴게요. 한 10여 년 전에 가미사와 노보루라는 양반이 그 도쿄 디즈니랜드에 대한 스토리를 쓴 그 내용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그 사례를 잠깐 여러분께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이 도쿄 디즈니랜드 최고의 감동은 과연 무엇인가? 자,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성인들에게 동심의 세계로 이끈다는 이 공간에서 이 가미사와 노보란 양반께서 얘기했던 그 내용이거든요. 어느 날 한 부부가 야간 개장을 앞두고 이 도쿄 디즈니랜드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이제 야간 개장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 식사부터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금강산도 식후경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찾아 들어가가지고 식사를 하기 위해서 이게 줄 서 있었는데 이 오다를 내리는 과정에서 성인 음식 둘과 애기 음식을 추가로 시켜요. 하지만 이 도쿄 디즈니랜드 규정에는요, 어린이를 동반하지 않는 고객에게는 성인 음식을 팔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린이 음식을. 거절하죠. 그래서 뒤에 있던 아내가 나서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안 될까요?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그럽니다. 하지만 그 앞에 있는 스태프진은 거절합니다. 그때 그 엄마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사실은요, 작년에 우리 집 애랑 약속을 했어요. 너가 지금은 4살이고 또 몸도 안 좋으니까 너가 5살만 되면은, 엄마가 너가 5살만 되면은 도쿄 디즈니랜드 가가지고 미키와 미니와 함께하는 그런 생일 파티를 열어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 어린 딸이 너무나 행복한 표정을 짓더랍니다. 바로 오늘이 자기 집 애가 생일이랍니다. 그러니까 종업원이 얘기하죠. 그러면은 따님을 데리고 오셨어야 되죠. 그럽니다. 그때 얘기하죠. 근데요, 우리 딸애가 일주일 전에 세상을 떠났어요. 하지만 그 앞에 있는 종업원은 거절합니다. 근데 지나가던 매니저가 무슨 소리입니까? 생일 파티 하셔야죠. 예, 손님 얼른 이쪽으로 오시죠 하면서 앞에 보이는 별도의 특별한 상을 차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린 꼬마가 4살짜리 꼬마가 5살이 됐다고 판단해가지고 어린 꼬마가 앉을 수 있는 이런 높은 의자를 별도로 준비합니다. 그리고 많은 직원들이 동원된 가운데 여기서 생일 축하송을 불러주기 시작하죠. 이 생일 축하 노래를 듣고 있는 그 순간 그 엄마는 그 자리에서 너무 행복감을 느꼈는지 그 어린 딸이 이 자리에 비록 참석하지는 못했다 할지라도 그 가슴 아픔 같은 거를 간직하면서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직원들에게 정말 우리 집에 행복한 생일잔치를 열어줘서 고맙다는 얘기를 남기고 이제 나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 1년 뒤에 한 통의 편지가 도쿄 디즈니랜드로 날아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경영층을 향해서 보냈던 편지였죠. 그 편지에는요, 이런 내용이 적혀있습니다. 그날 우리 집 딸내를 위해서 생일잔치를 마련해줬던 도쿄 디즈니랜드 관계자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릴게요. 아마 그날 하늘나라에서 자기 생일을 지켜보고 있던 우리 딸애가 너무나 행복한 눈물을 흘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딸의 그 행복한 생일잔치를 펼쳐주셨던 도쿄 디즈니랜드 관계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려요. 그리고 영원히 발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글을 보내온 게 도쿄 디즈니랜드가 생긴 이래 가장 감동적인 사건이라 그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가미사와 노부란 양반이 얘기했던 말의 핵심 뭡니까? 이 매뉴얼에 의한 서비스가 아니라 이 감동을 선물하는 서비스였기 때문에 감동이 와닿았던 거죠. 더군다나 직원들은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에게 놀라움과 기쁨과 감동을 제공하는 게 자기 자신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여기 디즈니랜드 직원들은 여기에 마음을 담아서 실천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론 서비스 제공에 대한 고객의 반응은 항상 즉각적으로 나타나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즉 내가 뿌리는 서비스가 당장 반사적으로 돌아오지 않더라도 시간적으로 흘러서, 즉 우리가 당구 칠 때 그런 얘기 하죠. 쓰리 쿠션이란 말을 거쳐서 1년 후에 아까 보았던 편지가 도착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말이 뭐냐면은 내가 제공했던 서비스는 과거에는 일방적이었을지 몰라도 지금은 나 역시 기쁨과 보람을 느낀다는 겁니다. 서비스 종사자로서.
그래서 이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의미를 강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객이 기대하는 서비스라는 것은요, 고객을 위한 서비스 종사자로서 자신의 역할과 그 중요성을 인식하고 고객에게 깜짝 놀랄 정도의 감동과 기쁨을 제공하려는 생각을 당장 실행에 옮기는 종사자를 바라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힘들어요. 왜냐? 고객 기대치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높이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수 없는 것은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만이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앞에서 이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이 감성 서비스 마인드라는 게 왜 21세기 들어서 우리가 강조되는 요소가 됐는가? 이 고객 만족에 왜 가장 중요한 관점으로 지적되고 있는가? 이것은요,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부분이 서비스는 단순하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그 서비스 행동 요령을 지켜보면서 가슴으로 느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가슴으로 느껴지는 것을 여러분께 오늘 저는 말씀드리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고객이란 비즈니스 대상이 아니라 감동을 선사하는 서비스 대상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15분 지났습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